예전에 기억의 메커니즘을 이용해 끌어당김 훈련을 하는 미래 기억법이라는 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제가 이번 연도부터 학교에서 학생들을 상대로 연기 수업을 하고 있는데요. 이 연기 수업에서 영감을 얻어 미래기억 훈련법을 좀 더 방법적으로 발전시켜 보았습니다. 이 심상화 훈련의 이름은 매직 이프 상상법입니다. 매직 if는 원래 연기의 방법론입니다. 이 매직 if를 사용하는 연기 방법론을 method 연기라고 하죠. method 연기란 배우가 자신이 맡은 역할에 완전히 몰입하여 진짜 그 인물이 되어 연기하는 것입니다. 배우들은 배역이 느끼는 감정을 흉내내는 정도가 아닌 진짜로 느끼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거의 빙의와 같은 상태가 되어 극 상황에 몰입하고 진짜 울고 웃습니다. 때문에 심리적 상처를 입기도 하죠. 국민배우 최민식 선배님께서는 과거 파이란이란 영화를 촬영한 후 영화가 끝난 후에도 오랫동안 후유증을 앓았고 악마를 보았다 해서 연쇄살인마를 연기한 후에는 자신의 성격이 정말 이상해진 게 아닌가 두려웠다고 말한 적도 있습니다. 이런 빙의에 가까운 연기를 하기 위해서 method 연기에서는 두 가지 방법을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정서적 기억, 즉 과거 자신의 진짜 기억 속에서 진짜 감정을 되살려 연기하는 것이죠. 하지만 모든 배우가 자신의 배역에 필요한 기억을 가지고 있을 수는 없기에 매직 이프, 즉 마술적 상상력이라는 방법이 등장합니다. 이 방법은 간단히 말해 내가 만일 이 상황이라면 이라고 상상하면서 상황에 최대한 몰입하는 방법이죠. 우리의 뇌는 상상과 현실을 잘 구별하지 못하기 때문에 계속 어떤 상상을 머릿속으로 그리게 되면 어느 순간 이 가상의 상황이 진짜처럼 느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감정을 체화하여 진실한 연기를 펼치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매직 if는 연기를 위한 방법이지만 끌어당김을 위한 심상화에 바로 적용할 수 있을 정도로 유용한 방법입니다. 끌어당김이란 쉽게 말해 상상으로 자신이 원하는 것을 현실로 만드는 것이죠. 이에 관해서는 수많은 책이 있습니다. 어떤 책은 방법에 집중하고 어떤 책은 이 방법이 이미 고대에서부터 존재했던 방법이라고 주장합니다. 정리해보자면 그 본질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원하는 것을 정하라. 둘째, 그것이 이루어진 상황을 상상하라. 셋째, 그 기쁨을 진짜로 느껴라. 넷째, 이렇게 반복되는 기쁨은 어느 순간 믿음으로 변한다. 다섯째, 이 과정을 통해 우리의 진동수가 올라가고 이 진동수가 우리가 원하는 것을 자연스럽게 끌어당긴다.
실제로 해보면 첫 번째와 두 번째까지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어려운 것은 세 번째와 네 번째죠. 특히 네 번째, 믿음을 갖는 것은 정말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의식적으로 어떤 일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으려 하는 순간 우리가 컨트롤할 수 없는 무의식에서 부정적인 생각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것은 아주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본능과 무의식은 상황을 부정적으로 보는 것에 익숙하기 때문이죠. 도대체 무의식은 왜 그렇게 부정적인 것일까요? 그것은 그렇게 하는 것이 우리의 생존에 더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식량이 곧 떨어질지 모른다고 생각해야 식량을 더 모으게 됩니다. 저 숲속에 맹수가 있다고 가정하고 움직여야 생존 확률이 높아지는 것이죠. 하지만 이 무의식은 우리가 컨트롤할 수가 없기 때문에 부정적인 생각을 밀어내는 것은 참 어렵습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하지 말자고 다짐하고 계속 그것을 의식하면 할수록 더 부정적인 감정이 올라옵니다. 지금부터 코끼리는 절대 생각하지 마세요 라는 유명한 명제가 있지 않습니까? 어떤 것을 밀어내려고 하면 그것이 더 강하게 우리에게 밀착되기 마련입니다. 대안으로 어포메이션처럼 질문형 확언으로 무의식을 바이패스하는 방법도 있고, 강박적으로 긍정적인 생각을 함으로써 부정적인 생각을 내리 누르는 방법도 사용합니다. 하지만 그 어느 방법도 무의식의 부정적인 생각을 완전히 제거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잘 컨트롤 되다가도 정말 중요한 순간 무의식은 부정적인 상태로 돌아가 버리기 마련이죠. 우리가 의식적으로 긍정적인 상태를 유지하려고 할 때마다 훨씬 더 무거운 질량의 부정적 의식이 자동으로 쌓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때문에 세 번째가 정말 중요합니다. 반복적인 상상 속에서 마치 과거를 회상하는 것처럼 그 일의 감정을 실제로 느끼게 되면 그 감정은 무의식 속으로 스며들게 되죠. 무의식은 기억의 창고이고 기억은 감정을 통해 기록됩니다. 예를 들어 우리의 기억 속에 선명하게 남아있는 사건들은 모두 강렬한 감정을 불러일으켰던 것들입니다. 그 감정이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말입니다. 그리고 그 기억은 무의식 속에 잠들어 있다가 어떤 트리거에 의해 의식으로 소환됩니다. 이 또한 우리가 컨트롤할 수 없는 자동적인 과정이죠. 과거의 기억이 머리에 떠오르는 것을 의지로 막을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무의식은 우리가 따라잡을 수 없을 만큼 빠른 연상작용을 통해 정보를 의식으로 보냅니다. 볼펜을 보는 순간 취직시험, 뼈아픈 실수, 낙방, 연인과 헤어짐, 그리움과 고통까지 순식간에 이어지죠.
우리가 매직 if를 통해 훈련해야 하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소원과 그 소원과 관련된 어떤 트리거가 작동되었을 때 무의식적으로 좋은 감정이 떠오르게 만드는 것이죠. 이를 통해 우리가 의식적으로 긍정적인 생각을 할 때 무의식에서 자동적으로 발생하는 부정적 에너지를 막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려면 반복적인 상상훈련 속에서 혹은 한 번을 상상하더라도 강렬한 감정을 느끼고 이 감정을 마치 기억과 같은 형태로 무의식 속에 태그시켜 놓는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떻게 매직 if를 통해 상상 속에서 진실한 감정을 느낄 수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상상은 우리의 기억과 마찬가지로 일 인칭으로 합니다. 기억을 흉내내는 것이니 사진보다는 영상의 형태가 되겠죠. 자, 이제 원하는 것이 이루어진 그 순간을 상상해 봅시다. 내가 정확하게 기억해낼 수 있는 장소나 친숙한 사람이 등장하는 것이 좋습니다. 친구나 식구, 늘 가는 식당 등 친숙한 장소와 사람을 이용하면 기억과 상상의 경계를 쉽게 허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배우들도 캐릭터를 만들 때 많이 쓰는 방법이죠. 그리고 그 상상 속에서 정보가 아닌 감정과 감각에 집중합니다. 예를 들어 축하드립니다, 합격하셨습니다 라는 문자가 온다고 상상했다면 그 문자 속 정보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정보에 반응하는 자신의 감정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이때 실제로 입꼬리를 올리세요. 얼굴 근육을 과감하게 움직여야 합니다. 특히 상상으로 감정이 잘 올라오지 않는 경우에는 무조건 미소부터 지으세요. 아니, 활짝 웃으세요. 원한다면 힘껏 박수를 쳐도 좋습니다. 많은 배우들이 내면을 통해 감정을 만들고 그 감정에 따라 얼굴 근육이 움직이도록 하는 방법을 쓰지만 또 어떤 배우는 완전히 반대로 합니다. 자세와 얼굴 근육을 먼저 만들고 감정이 그 근육의 움직임을 따라가도록 만들죠. 몸과 마음은 하나이기 때문에 어느 쪽에서 출발하든 결과는 똑같습니다. 몸이 감정을 만들고 감정이 몸을 만드는 것이죠. 이는 실제로 요가에 대한 많은 연구에서 이미 증명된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실제 감각을 사용하세요. 미각, 후각, 촉각 등을 적극 활용하는 것입니다. 특히 후각은 아주 강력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후각은 기억을 불러오는데 가장 민감하다고 합니다. 냄새를 맡으면 냄새 분자가 후각 수용체를 활성화시켜 뇌에 전기적 신호를 보내고 이 과정에서 냄새를 느끼는 순간 기억과 감정이 해마와 편도체에 저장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특정한 냄새를 맡고 과거의 기억이 떠오르는 현상을 프루스트 효과라고 부릅니다. 따라서 상상 속에서 원하는 것을 얻은 기쁜 감정과 후각을 연결시키는 것은 아주 강력한 방법이죠. 그런데 후각을 상상해내는 것은 아주 어렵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실제로 그 냄새를 맡으면서 상상하면 됩니다. 우리가 일상 속에서 흔히 맡을 수 있는 냄새라면 더욱 좋겠죠. 예를 들어 커피 한 잔을 앞에 둔 채 매직 이프 상상법을 수련하며 원하는 것을 얻는 기쁨을 느끼는 것을 반복하면 밖에서 커피 향만 맡아도 기분이 좋아지며 상상 속의 기쁨이 떠오르게 되겠죠. 이를 저는 기쁨의 향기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이렇게 연기 방법 중 하나인 매직 if를 이용하면 효과적인 심상화 훈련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굳게 믿는 것 중 하나는 백 퍼센트 이루어진다고 믿는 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라는 것이죠. 매직 이프 상상법을 통해 여러분께서 원하는 것을 이루시기를 기원합니다. 여기까지 지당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